그리고 한 컷 정리로 갑니다. 아까 그리다만 꽃을 이제 한 송이 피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도 이제 어, 산을 등장시켜야 되는데요. 얘는 그냥 중앙에다가 이렇게, 근데 오른쪽 위, 아니 위쪽 둘레 이렇게 공간 살짝 좀 비워놔. 이것도 아까처럼 테두리를 만들 거거든. 자, 여기서 얘는 좀 독특하게 자, 요렇게 요렇게 만들어주시고 눈물을 또그르르 그려주세요. 의인법이라고 했잖아요. 그쵸? 의인법인데 산이 눈물을 흘리고 있어요. 심지어 산도 돌아앉아 눈물을 흘리고요. 여기는 논이거든요. 논에 개구리가 있어요. 개구리를 이렇게 표현해봤는데 어떻습니까? 아, 부족해. 알았어. 눈을 만들게. 오, 개구리. 어, 뒷다리. 알았어요. 이게 이제 개구리예요. 개구리가 또 그르르 눈물을 또 흘려요. 알겠죠? 산도 울고 개구리도 울어요. 다 울어. 왜 울까요? 내가 울고 싶은 심정이니까 이겠죠. 그러니까 의인법, 의인법에다가 내 마음이 이사 갔어. 내 감정이 이사 갔어. 감정이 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또 보면은 개구리만 나오는 게 아니고 이렇게 왼쪽 오른쪽 대칭을 이루게 위치 잘 잡으시고 보릿단이 나옵니다. 그래서 보릿대 들불이라는 표현 나오는데 이건 특별히 쓸게요. 보릿대 들불이라는 표현 나오는데 보리가 뭔지는 알잖아요. 그쵸? 쌀 말고 보리, 벼 말고 보리. 보리 그 알, 알갱이 이렇게 다 그 떼내고 나서 이 줄기 있잖아, 줄기. 그것도 이렇게 연료로 또 쓸 수도 있거든요. 어, 불을 피울 수 있단 말이에요. 불을. 알겠죠? 그래서 이렇게 불 모양을 자, 나름대로 이쁘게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불이 타오르고 있는 상황이에요. 불타 오르는 거예요. 알겠죠? 근데 이 불이 타고 있는 상황에서도 보여요? 보이지 않아요? 보이지 않아요? 보이지 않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그 사람이, 그 사람이 보고 싶은데 역시 볼 수가 없어요. 비유가 나옵니다. 산 위에 피어있는 꽃과 같다. 그 사람이고요. 꽃입니다. 그래서 비유라는 표현 쓰는 거고요. 칭찬하는 거야, 욕하는 거야? 빨간 펜. 꽃이라고 했으니까 칭찬하는 거죠. 근데 볼 수 있다, 없다? 없다예요. 자, 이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사람, 오지 않는 그 사람을 만나지 못하는 상황 안에서 나는 어둠 속에 지냅니다. 자, 어둠 마이너스 표시 딱 하시고요. 이러면 아주 간단하게 정리가 끝나는 것이 되겠습니다. 특별히 뭐 어, 하나만 더 추가할까요? 색깔 다른 걸로, 색깔 다른 걸로 이 둘레로 요렇게 구부정한 길을, 구부정한 길을 한번 만들어 보시고, 자, 저문들길이라고 써보신 다음에 화살표를 이렇게 돌아오는 화살표 만들어 볼게요. 지금 누구를 찾으러 가는 걸까요? 그 사람을 만나기 위해 찾아가는 건데 요리 보고 조리 봐도 보이지가 않습니다. 알겠죠? 어, 노력을 나타내는 거예요. 만나기 위한 노력을. 자, 여기까지 한 컷 정리 끝났고요. 지문 분석 가겠습니다. 자, 오늘도 해 다 저물도.